학생들의 교권 침해도 문제인데 학부모들도 또 교권을 침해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이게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저희가 또 한번 화면으로 담아봤습니다. 같이 보시죠.
김혜민 씨는 일 년 전까지만 해도 존경받는 초등학교 교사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평생 헌신했던 교단을 떠나 몸과 마음의 상처를 씻어내고자 애쓰고 있습니다.
나이가 있었지만 아이들에게 늘 초심, 첫 부임의 선생님처럼 정성을 다했어요. 그리고 되게 노련하셨고.
그녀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꾼 일은 반 아이들의 사소한 다툼에서 시작됐습니다. 아이들의 다툼은 학부모 사이의 감정 싸움으로 번졌고 한 학부모의 요청에 학교폭력 대책위원회까지 열렸습니다. 그런데 이를 두고 상대방 학부모가 교사의 책임이라며 공격하기 시작한 겁니다.
교육청에 민원 넣겠다. 끝까지 가겠다. 언론사에 알리겠다. 그러면 그것 자체가 너무나 큰 공포예요. 교사는. 교장실에 찾아가겠다도 무서운 <laughs> 일이거든요. 내가 문제교사가 되니까.
학부모는 밤낮 없이 협박 문자를 보냈고 집까지 찾아와 사과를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극도의 스트레스를 받은 교사는 병원 신세까지 져야 했습니다. 견디다 못한 교사는 학교 측에 교원지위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교권보호위원회를 열어달라고 했지만 단칼에 거절당하고 말았습니다.
뭐 공모교장으로 나가야 된다든가, 특히 뭐 교육청에 뭐 장학관이나 뭐 뭐가 또 돼야 되겠다라는 뭐가 있으면 교사에게 선생님이 비세요. 선생님이 좀 어떻게 되도록이면 사건을 최소화합시다.
계속된 요청에 위원회가 열리기는 했지만 이미 교사는 지칠 대로 지쳐버렸고 교단을 떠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처럼 교권침해 사건은 해마다 수천 건에 달할 정도로 끊임없이 벌어지지만 교원지위법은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있습니다. 학교장이 교권침해 사실을 알았을 때 치유와 교권 회복을 위한 조치를 해야 하고 사건을 축소하거나 무마하면 안 된다고 정해놨지만 현장에서는 잘 지켜지지 않는 게 현실.
아이고, 이게 오 년 전 얘기잖아요.
네.
그럼 그 사이에 어떻게 더 악화됐겠죠?
이천이십이 년 그 국정감사 자료를 보면 최근 오 년간 학부모에 의한 교권 침해 사건이 총 팔백사십삼 건이 학교 교권보호위원회에서 열렸고요. 더 재미난 거는 우리 한국교총에 접수된 교권 침해 사건이 학부모에 의한 게 천이십 건이 넘습니다. 학교에서 그 호소하기보다는 우리 교총에 호소한 사건이 더 많은 거잖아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학교 교권보호위원회에서 학부모에 의한 교권 침해 부분에 대한 그 권한이 별로 없기 때문에요.
흔히 말해서 권고 그 하는 수준에 밖에 없습니다. 화해를 권고하거나 아니면 학부모에게 사과를 권고하는 수준의 권한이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너무 억울하고 학부모의 저런 그 진짜 그 명예훼손이나 무고적인 부분에 대해서 내가 소송을 제기하고 싶은데 그걸 어떻게 도움을 주겠느냐 하는 부분을 저희들한테 호소하는 사건이 많고요. 더 안타까운 사건이 한 번 있었는데 제가 직접 출동한 사건입니다. 초등학교 그, 그 육 학년 담임이셨는데 여교사가 그 애가 잘 졸업을 했는데 부반장을 했는데 어느 날 학부모가 오셔서 어머니가 오셔서 왜 우리 애를 반장을 안 시켜줬냐. 어, 그건 아이들이 뽑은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그 여선생님 머리를 흔들고 폭행을 한 사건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옆에 반 선생님도 말렸는데 그 선생님도 폭행을 하고 교감 선생님 오셨는데 또 폭행을 하고 그래서 결국은 저희들이 또 고소를 해서 그 결국에 형사 처벌받은 사건도 있었고요.
학생들 앞에서 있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그 어느 지역에서는 학교에 대해서 저런 무고식인 사건을 백 건 넘게 해서 학교를 초토화한 사건이 있어서 이것도 저희들이 형사 고발해서 처벌받은 사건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학교, 저렇게 이런 사건이 있게 되면 학교가 제대로 정상적인 교육 활동이 이루어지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음, 조심스러운 얘기인데 그 사과를 요구한다, 선생님한테.
예,
선생님이 억울하게 침해를 당했는데 선생님이 잘못했다고 해서 사과를 요구하고 또 학교장도 그 사과하세요 이러면 사과를 잘못하면 이게 선행적 자백이 돼서 나중에 형사 절차나 행소에서 더 불리해진다는데요.
맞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선생님들께서 고민을 하시면서 법률 상담을 진행을 하세요. 근데 요즘에 학부모들의 사과는 굉장히 집요하고 이거를 문서로 꼭 남겨주세요. 선생님만 하시지 마시고 학교장도 같이 해주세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학생이 잘못이 없다는 부분을 명확히 기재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요구를 하시는데 그 요, 구체적 요구가 다음에 선생님의 행동에 대해서는 문제 삼지 않을게요가 전제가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사과를 하면 그것을 이용해서 형사고소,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 등을 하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는 함부로 사과도 하실 수 없는 상황도 있으십니다.
근데 사과를 하면 빨리 수습이 될 것 같은 마음도 들고 또 이거를 사과를 하자니 이게 자백 효과가 돼버려서 불리하고 그러면 이도저도 못하잖아요.
맞습니다. 다만 저희가 이제 형사사건을 진행해 보면 선생님께서의 사과가 그 당시에 선생님께서는 사건을 빨리 마무리하고 싶으셨고 학부모의 민원을 좀 그냥 좀 들어주자라는 학교 관리자의 요구도 있었기 때문에 사과를 어쩔 수밖, 어쩔 수 없이 했다라는 표현을 하면 수사기관에서도 이 부분을 그래도 많이 참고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렇지만 불리한 증거는 명확합니다.
근데 이렇게 말씀 듣고 보면 선생님이 답이 없어요, 아직까지.
<laughs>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이 짓을 왜 하나 그러니까 연금만 받을 수 있으면 그만둬야지 얘기가 나오겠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교사의 기능 자체가 단지 지식 전달자의 기능이 아니지 않습니까? 진짜 우리 그 홍익 인간을 가리키고 다른 학생들의 학습권과 이 인권도 존중하는 부분에 민주시민을 성장하는 것이 가장 교사의 목적인데, 그런 행위를 성실히 하다 보면 오히려 민형사사 소송이나 아동학대 교사로 몰릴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이 너무 안타까운 것이 지금 대한민국 교육 현주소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